이 경우도 음주운전으로 처벌됩니다. 음주운전에서 뭐 거리가 의미를 가지는 경우는 예를 들어 술 먹은 상태에서 경기도 어디부터 서울까지 운전했다 라는 경우랑, 그 다음에 이렇게 주차하기 위해서 술 먹고 몇 미터 또는 짧게는 뭐 몇십 센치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같은 음주운전이어도 길게 한 경우보다는 짧게 한 경우가 처벌이 조금 약해질 수는 있는데, 음주운전은 뭐 극단적으로 십 센티미터 운전을 했다고 하더라도 음주운전은 성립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뭐 주차 문제로 주행은 아니지만 빼기 위해서 운전을 했다, 그래도 운전은 맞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도 암만 짧은 거리고 다른 차 주차를 위해서 했다라는 게 경위에 참작은 될 수는 있지만 음주운전이 성립이 안 되고 그런 것은 아닙니다. 음주운전이 무혐의 처분받거나 또는 무죄가 되려면은 뭐 대표적으로 몇 가지 경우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혈중 알코올 농도를 측정했을 때 현재 처벌 기준이 영 점 영삼이다 보니 처벌 기준보다 조금 근소하게 넘은 상태에서 소위 말하는 위드마크 공식에 의한 혈중 알코올 농도 상승기, 그러니까 최종 음주 시각으로부터 측정 시간대가 삼십 분에서 구십 분 텀, 그걸 보통 상승기에 있다고 하는데요. 거기에 해당되는 경우는 합리적으로 음주운전 수치 자체가 객관적으로 증명된 경우라고 볼 수 없다라는 판례가 있어서 그렇게 혈중 알코올 농도 상승기에 해당한 경우가 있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암만 짧게 움직여도 제가 운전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제 법리적으로 차는 움직인 건 맞는데 운전에 해당되지 않는 경우들이 있어요. 제가 몇 년 전에 실제로 했던 사건이고 무혐의 처분받고 종결된 사건인데요. 지금처럼 이렇게 추운 겨울날 늦게까지 술을 마시고 바로 운전하기는 음주운전이니까 안 되고, 그렇다고 대리를 부르자니 시간이 너무 늦어서 호출을 했는데도 대리가 안 잡혀요. 그렇다고 차 두고 가자니 다음날 아침에 어떻게 하긴 애매하고, 그래서 그냥 차에서 잤어요. 술을 많이 안 마셨기 때문에 차에서 자고 술 깨면 그냥 운전해서 가려고. 그래서 차에서 자고 있었고, 춥다 보니까 차에서 히터를 켰겠죠. 그냥 자면 너무 춥잖아요. 시동 켜놓고 히터를 켜놨는데 아마 이분이 기어봉을 P로 안 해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 D나 이렇게 해놓고 밟아두면 홀드 되는 기능, 뭐 그런 걸 했던 상황이었는데, 그래서 차에서 이렇게 뒤로 약간 누워서 자다 보면은 왜 그 이렇게 피곤하다 보면 이런 테이블이나 뭐 책상 같은 데 이렇게 엎드려 자는 경우도 가끔 이렇게 근육이 막 뭐 이렇게 되는 경우 있잖아요. 그래서 그 누군가가 그분 차를 움직이는 걸 보고, 신고는 왜 했는지는 알 수 없는데 누군가가 어, 저 음주 차량 같다라고 신고를 해서 경찰이 와서 측정을 했더니 혈중 알코올 농도는 높게는 안 나왔지만 측정이 됐어요. 그리고 이제 씨씨티비를 주변에 확보를 해가지고 좀 분석을 해보니까 대략 차가 움직인 게 한 삼십 센티미터 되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게 막 차 빼서 나오려고 그러려는 움직임이 아니었고, 육안으로 보면 잘 구별이 안 되는데 아주 살짝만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움직인 게 한번 보여요. 그거를 법리적으로 운전이라고 평가하기는 힘들다 라는 게 저희가 했던 주장의 요지였고요. 법리적으로 운전이라는 거는 이제 시동을 켜가지고 자동차가 원래 이제 운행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렇게 움직인 거는 씨씨티비로도 확인이 되는 게 맞다. 근데 운전해서 주차장 자리에서 빠져나가서 하려고 했던 게 아니고 겨울에 추워서 이렇게 히터를 켜고 시동 켠 채로 잠을 자고 있는 상태에서 뒤척거리다가 아마 뭘 잘못 건드려서 살짝 움직였다. 그거는 법리적으로 운전이란 거는 자동차 본래 용법에 맞게 어딘가를 가기 위해서 하려고 했던 게 운전인데, 법리적인 운전의 개념에 이거는 포함되지 않는다라고 해서 인정받아서 무혐의를 받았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굉장히 짧은 거리인데 거리가 짧다고 음주운전이 아니라는 건 아니고요. 이렇게 법리적으로 운전이 아닌 걸로 평가되는 상황이 돼야 무혐의나 무죄가 가능합니다. 또 다른 사례로는 이런 거는 이제 가끔 뉴스에도 나오는데요. 대리운전 기사를 불러서 술 취한 상태에서 뭐 잠실에서 술 마시고 여의도로 가는 중이었어요. 가는 중이었는데 뭐 중간에 대리운전 기사분이랑 싸워가지고 뭐 시비 붙는 경우 많잖아요. 싸워가지고 대리운전 기사분이 화가 나니까 올림픽대로 이 차선에 그냥 세우고 가버린 거예요. 근데 그게 뭐 갓길도 아니고 거기 중간에 세워두면 위험하잖아요. 사고 날 수 있단 말이에요. 당연히 화가 나서 갔는데 거기다가 뭐 비상 안전 표지판 <laughs> 설치해주고 갔을 리도 없고 위험하잖아요. 그래서 사고 나겠다 싶어서 이 차선에서 갓길로 뭐 몇십 미터 안 되겠죠. 비상등 켜고 옮겨놓고 그 다음에 대리 부르고 했어요. 근데 그 사이에 음주운전으로 신고는 안 했겠지만 확인하러 온 경찰이 아, 이게 무슨 일입니까 하고 했는데 술 냄새 나니까 측정해 봅시다 해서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왕왕. 이런 경우는 법정 용어로 긴급 피난이라 그래서 사고 방지하기 위해서 옮긴 거잖아요. 이런 경우까지 처벌하면 안 되잖아요, 상식적으로도. 이런 경우도 어, 무혐의 내지 무죄는 가능할 수 있습니다.
도로가 아닌 거기 아파트 주차장인데 어떻게 보면 이게 사유지여야 되나?
예.
이런 데에서 운전한 것도 음주운전이 되는지도 여쭙고 싶어요.
아, 이거는 굉장히 많이 듣는 질문입니다.
아, 그래요? <laughs> 예.
네. 이게 이제 음주운전이 크게 제재에 가해지는 영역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그 보통 뭐 벌금형이다, 집행유예다 하는 거는 형사처벌 영역이고요. 그리고 뭐 최근에 위헌 선고받은 음주 이진 아웃제, 그것도 형사처벌 조항이 위헌 선고를 받은 거고요.
이런 형사처벌 외에 면허 정지 또는 면허 취소 되는 경찰 행정 영역이 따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형사처벌 대상이 되는 음주운전은 장소 상관없이 형사처벌은 다 되고요. 면허 취소 정지 행정 영역만 장소가 도로가 아닌 경우에는 해당 안 될 수도 있어요.
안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예, 영역이 다릅니다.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형사처벌로는 음주운전이 뭐 벌써 몇 회 되고 혈중 알코올 농도도 높고 해서 형사처벌로는 징역 일 년 선고받아서 교도소를 갔어요. 근데 면허 취소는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 예.
네, 약간 영역이 다른데 보통 많이 헷갈려 하시죠.
예.
그리고 당연히 전문가 아닌 일반인들은 뭐 그거 구별하기도 힘들 뿐더러 방금 말씀하셨듯이 딱 대표적인 예로 도로가 아닌 아파트 지하 주차장은 형사적으로는 처벌 대상이 맞고 면허 취소냐 정지냐 하는 그 경찰 행정 영역에서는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영역이 좀 달라요. 네.
우리 사례자 조금 희망은 있네요. <laughs>